왜 집이 삼각형이에요?
원래 여기까지가 방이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 세모 베란다예요.
네. 여기부터는 원래
원래 베란다가 세모형이었어요?
<laughs> 이건 정말 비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이렇게 보여요.
베란다가
<laughs> 다 쌌어? 이렇게.
그러니까 빨리 나오라고 압박할 때. 여기가 노원, 상계동, 수락산 쪽.
경매를 통해서 여기를 잡은 집이에요. 네.
인테리어를 싹 한 거죠.
네.
싹 완전 싹 갈아엎었어요.
들어가자마자 옆에가 주방이고 방이 하나 있고
네.
다용도실이에요.
세탁실이고 화장실 있고 거실 이렇게 있는. 요즘 이렇게 구축 아파트에 들어가시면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아, 이런 거 신경 쓰면 그래도 나중에 후회는 안 한다. 혹은 이거 할 걸 제일 후회하는 게 좀 있나요?
한 업체에 맡겨서 뭐 평당 얼마에서 다 맡겼던 게 아니고 저희는 다 알아봤어요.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 샤시 따로, 전기 따로, 목공 따로.
타일 따로 전기 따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알아보고 그 일정을 짜는 게 제일 어려웠죠. 왜냐면은 다 각자 자기 할 일만 하고 가니까.
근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 그냥 하나에 맡겨도 될 텐데.
비용 절감.
아, 근데 그게 확실히 좀 큰 유의미한 차이가 나나요?
<laughs> 네. 몇백 정도는 좀 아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28평형을 이제 그렇게 하는데 원래라면 3천이 훨씬 넘게 들어가는 돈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네.
네. 그러지 않았을까.
하나에 맡겼으면은.
네.
근데 원래 저희는 좀 약간 특이 케이스인 게 그 경매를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있던 걸 또 개원해야 되는 과정에 또 비용이 포함돼 있어서 네, 철거
아, 철거하고 막.
네.
아.
과정이 금액이 많이 들었어요, 상당히.
네.
그 안에 있는 모든 짐들을 다 빼고 버리고 하는 게 400 가까이.
저도 이제 사진 보내주신 거 봤는데 진짜 갈아엎었다라는 표현이 진짜 맞을 정도로 정말 노력이 많이 들어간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
요리하시니까 이쪽에서 <laughs> 설명해 주시면 살짝 모션을 좀 해주시면은 여기 누가 양손으로 이렇게 해요?
<laughs> 뭐예요?
누가?
<laughs> 아니, 진짜 잘해 먹어요. <laughs> 잘해 먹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뭐 들어있어요?
여기 수저.
아, 수저.
이거도 수저. 예.
그럼 여기 뭐 있나요?
거기는 정리 안 된 후라이팬.
아, 그럼
잘 외웠잖아, 동훈아.
<laughs>
그 위에는 보통 이걸 다 튀어나오게 하지 않습니까? 일부러 나눠서 하신 거예요?
네, 이건 오빠의 아이디어였는데 이거를 원래는 다 통으로 여기까지 다 채워져 있었는데 너무 답답하고 너무 좁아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어디서 이제 오빠가 유튜브 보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고 더 넓어 보인다 해서 네, 네, 네.
아, 그래서 누르시는. 아, 요렇게 해서 하는. 하긴 이게 상장이 끝까지 있어도 사실은 다 안 쓰니까요.
그쵸.
맞아요.
근데 되게 잘하셨다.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거.
둘이 머리를 엄청 싸매가지고
와, 근데 그러다 보면은 막 중간에 막 아, 이거 이렇게 하자고 했잖아 이런 거 있나요?
<laughs> 조금 좀 갈등이 생기려고 하면 이제 그때는 같이 안 살고 서로의 집에 있었으니까 통화로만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통화 이제 끝나고 항상 이제 잘 자 이러고 끊는 게 아니고 그때는 이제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이러고 끊었어요.
이게? <laughs>
그래서 크게 싸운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서로. 예.
오히려 만나지 않고 하니까 오히려 괜찮았다.
예. <laughs>
아, 근데 요거가 있어서 적절한 주방의 크기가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여기가 이제 세탁 공간인
네.
네.
거죠? 여기는 원래 이 사이즈였나요?
네, 여기는 예, 곧.
네, 안에는 이 사이즈였는데 여기는 문이 또 이게 안 들어가는 이만한 사이즈였어요.
네.
요즘 또 세탁기가 또 이렇게 크게 나오잖아요. 크게 나와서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사이즈가.
아,
그래서 또 여기도 개원했다.
그 예전에 지어진 곳에서 지금 뭔가 맞춰서 살려면은 되게 많은 거를 바꿔야 되네요.
네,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뒤에 화장실이 있는데 문이, 이거 여러분들 문을 보시면은 이 사이즈였을 것 같은데 딱 그죠?
다 이 사이즈였어요.
예, 예, 예.
그죠?
다 문이 이 사이즈였어요.
아, 문이 진짜
네.
진짜 작아요.
작다.
서 계시면은,
이제 성인 남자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딪혀는 고개 숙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쵸.
<laughs> 여기 이제
하겠습니다.
이 화장실이 여기가 이제 제 취향이 들어간 색깔이.
네. 요런 색깔.
<laughs> 네.
아, 요런 색깔.
<laughs>
네, 요새
화장실도 그럼 싹 갈아엎으신
네,
네, 싹 다
거죠?
여기도
갈았어요.
그러면은 부스를 하거나 뭔가 욕조를 만들거나 이런 거를 사실은 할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웃으시죠?
못해요.
왜요?
좁아서.
좁아서 사실 이 부스 이제 칸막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칸막이를 하면 거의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게 유리가 들어오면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걸리는구나. 이렇게. <laughs> 여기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하고 싶은데 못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네.
이제 다들 화장실 하실 때 이런 유리 들어간 거 요즘 또 유행이어서 했거든요. 근데 보통 이거는 방에다가 하는데 저희 집은 문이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문이 이거밖에 없어서 여기다 했는데 이건 정말 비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이렇게 보여요. <laughs> 다 쌌어? 이렇게.
그러니까 빨리 나오라고 압박 줄 때, 괜찮은데요? 나오라고 압박 줄 때?
괜찮다고요. 이게 이제 서로 놀릴 수가 있어서 비추입니다.
아, 보통 이런 거 만들 때 저는 잘 모르지만 좀 높여갖고 뭔가 이렇게 맞추거나 좀 이런 느낌으로 하지 않나요?
근데 이제 여기를 많이 높여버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큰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렇게 또 부닥치니까 또 고심 끝에 이제 <laughs> 나온 또 높이입니다.
아, 부딪히니까. 아, 여기가 뭔가 좀 그런 층고도 조금 낮고 이러니까 이런 곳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거군요.
네. 되게 낮죠. 네. 맞아요.
아, 이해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식탁이라고 하기엔 너무 조금 두 분이서 여기서 이제 쓰시는.
<laughs> 네, 여기서 먹고 좀 판을 벌리려면 이게 이렇게 펴지는 테이블이거든요.
네. 아, 요거가,
이제 친구들 왔을 땐 이 반대쪽에도 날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8명까지는 커버가 가능한.
아, 이렇게 여기가 이제 거실.
거실.
네.
네.
근데 이게 왜 집이 삼각형이에요?
원래 여기까지가 방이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 세모 베란다예요.
네. 여기부터는 원래
원래 베란다가 세모형이었어요?
네, 세모예요.
베란다가 세모형이었어요. 수납을 최대한 극대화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까지도 이제 계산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게 트고 하게 되었죠.
네. 아, 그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캣타워?
네.
고양이 지금 어딨죠?
저 뒤에 있어.
고양이 지금 저기서 빼죽빼죽
저 뒤에 숨어 있어.
안녕. 안녕. 사람을 좀 이렇게
아,
<laughs> 경계해요.
그럴 수 있죠. 보통은 이제 이런 옷장과 이런 컴퓨터 방을 보통 하나를 방을 따로 놓는데 여기는 거실에 TV랑 하이브리드로 만들어 버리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맞아요.
오, 좋다. 여기서 보통 뭐 하십니까?
개인적인 일하고 컴퓨터하고 게임하고.
네. 이게 세모라서 조금 뭔가 공간 활용하기 쉽지는 않았을 것
맞아요.
네.
같은데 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밑에 파워선이 있네요?
아, 저거는 전기 스쿠터 충전기인데요. 저희가 전기 스쿠터를 여기 동네에서 사가지고 배달 대신에 포장이나 장 보는 거를 전기 스쿠터로 둘이 같이 다니면서 장 보고 있어요.
아, 네네. 아, 여기가 이제 베란다의 원래 창문이었던 이제 그런
네.
맞아요.
곳이죠.
저 등산하시는 분도 보이고.
네, 지금 수락산 산책 가시는 분들.
아, 여기가 이제 산책 가는 이제 그
네,
<laughs> 네.
통로고.
산책로입니다. 그런 것도 사람들이 보시나, 뭐 결로.
아, 네, 그런 거 너무 궁금해하죠.
그래요?
결로나 소음이나 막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아. 일단은 여기는 베란다 위치라 소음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결로 같은 것도 처음에 할 때 걱정이 좀 있었는데 만 2년을 채워가는 시점에서 겨울을 2번 정도 보냈거든요. 네, 전혀 그런 걱정 없이 지금 살고 있어요.
예전에 잘 지었네요.
그렇죠.
<laughs> 잘 지었네요.
잘
<laughs> 잘
<laughs>
지었더라고요.
지었어요.
네.
그러니까 35년씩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관리비 이런 건 여기 좀 많이 나오는 편인가요?
아니요, 관리비는 이제 저희가 둘이고 이제 낮 동안은 거의 이제 회사에 있고 이러니까 딱 평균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겨울엔 15만 원, 여름에는 한 12만 원?
12만 원 정도?
네, 15만 원 넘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어떤 분들이 노원에 이렇게 구축 아파트에 이제 사시면 되게 만족하면서 사실지 조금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아파트를 사서 들어오기에 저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강남권대가 가까운 쪽이나 뭐 다른 쪽들은 너무너무 비싸고 다시 경기도 밑으로 내려가면 더 멀어지고 이러니까 서울 안엔 살고 싶은데 좀 값이 싼 곳을 선택한다면 여기도 괜찮고, 왜냐면 좀 지어진 지 오래된 도시다 보니까 인프라나 이런 거는 되게 잘 자리 잡혀져 있어가지고 고쳐서 살 생각이 있으시면은 저는 추천드려요.
네네. 찾는다? 좋은 선택인 것 같다.
대신 출퇴근은 조금 <laughs> 근데 그건 어딜 가더라도 1시간이니까.
네. 아, 그죠.
<laughs> 네.
어딜 가더라도 한 시간이니까.
일단 결국에는 강남권 출퇴근이 그래도 멀다고는 하지만 해보면 그럭저럭 괜찮거든요. 엄청 처음에 힘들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일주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적응이 돼가지고 우려한 것보다 가깝다. 우리의 자랑 7호선. <laughs>
되도록이면 이쪽으로.
여기가 이제
여기가 여자친구 문호.
네.
이렇게 있고 저기가 이제
응, 여자친구.
제
남편분.
남자친구, 예.
옷인데 부피가 커서 다 짱 박아놨습니다.
네.
<laughs> 이것도 다 하나하나 옷 서랍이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짠 집을 구글링 하다가 발견을 했었어요. 이렇게 여기저기 또 발품을 팔아서 이렇게 짜줄 수 있는 데를 찾았어서 이 전체 장은 한 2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밑에는 뭔가요?
밑에도 다 서랍이에요.
밑에도 옷이에요. 다 옷이에요.
완전 다 옷이에요.
아, 밑에도 다 옷들.
네, 다 옷이고.
아, 얘는 뭐 한 거예요?
여기는 고양이가 열어요, 이거를.
이거를?
네,
네.
어떻게 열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손을 걸어가지고 여는데 그거를 이제 막으려고.
땡겨요. 아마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네.
진짜 고양이 정말 대단한
네. 똑똑해요.
한번 걸리면 엽니다, 그냥.
네.
집에 들어오실 때 가전, 가구 다 이제 사신 거잖아요.
네.
이거는 너무 사서 좋았고 이거는 굳이? 요런 거 좀 있으실 것 같아서.
딱 진짜 필요한 것만 딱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뺄 거는 딱히는 없어 보이고, 이건 공기청정기 겸 온풍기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온풍이 나오는.
네, 온풍이 나오고 공기청정도 같이 되는 건데 집이 좁으니까 온풍기랑 공기청정기 두 개를 둘 수가 없어서
네, 따뜻하게.
네.
하나로 된 걸 찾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있어서.
아, 이런 게 있어서 합리적인 선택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네.
<laughs>
<laughs>
무조건
맞아요.
편이군요, 두 분 다.
이 공간 안에서 최대한을.
최대한 뽑아보겠다.
기능 최소 2개 이상.
예.
<laughs>
<laughs> 저는 건조기를 원래 본가에서 안 썼었는데 건조기가 엄청 너무 좋았어요.
네. 확실히. 그래서 오히려 베란다를 없앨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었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것도 건조기가.
네, 전혀 필요가 없더라고요.
조명에 좀 신경을 쓴
네.
조명?
편이거든요.
이건 저희가 조금 줄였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밤에 여기 불 켜져 있고 이쪽으로 퇴근을 하는데 저기 앞에 산책로길로 그러면 저희 집밖에 안 보여요.
네네. 너무 밝아서? 밖에서 보면.
밝아가지고. 네, 그래서 전기 공사해주시는 분이 이 평수에 이렇게 매입등 많이 깐 집을 <laughs> 처음 봤다고.
네. 하시는 분들은 튀어나오는 게 많이
맞아요.
네, 맞아요.
없어서 되게 깔끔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은.
이 집을 끝까지 포기 안 한 우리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요. <laughs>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지금 이 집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많은 에너지가 되었었던 것 같고, 그 에너지로 인해서 여기서 내년, 내후년, 앞으로 5년, 10년까지도 지낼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첫 집이고 첫 경매다 보니까 좀 미숙한 부분도 있어서 많이 돌아가는 시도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잘 꾸미고 잘 해가지고 여기서 사는 우리 둘에게 박수 쳐주고 싶고요.
<laughs> 그게 진짜 힘든가 보다.
<laughs> 너무,
아니, 너무.
진짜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그럼 제가 궁금한 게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요.
네.
선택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저는 그래도 할 거예요.
고민을 한다?
아, 고민은
네, 그래도 할 거예요.
그 정도로,
되지만, 네, 고민되지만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이제 저희 나이대랑 좀 비슷한 분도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큰 그림을 그리시는 커플이 있으면은 같이 이렇게 작더라도 집 하나 같이 장만하고 같이 살아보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저기 어떻게 들어간 거지? 안녕. 어리둥절하지? 잘 지내?